현재 안에 아 루시안 일 tier인 것 같은데 이제 쪽 이제 스크림 때 딱 마무리하면은 이제 일 tier인지 어느 정도인지 딱 결정할 할 수 있을 것 같아. 카이사, 그러니까, 그러니까 일 tier라는 거는 꼭 한 명만 한 명만 일 tier여야 되는 게 아니니까. 음. 내가 볼 때는 근데 루시안 만약에 버프 안 먹으면은 일 tier 올라갈 것 같은데. 어. 여자 비제이는 진작 다 봤다고? 무슨 소리야. 나는 나는 그런 거 안 보죠. 예. 저는
심각한 척하지 마라.
템트리는 모랑 정수 불클. 그러니까 정수 첫템 안 가냐고 물어보는 사람 많은데 제가 볼 땐 모랑이 가장 좋아요. 예. 그냥 모랑 가시면 돼요.
냉기가 느껴지는군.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리그 전에 정수 너프? 제가 볼 땐 무조건 있어요. 예. 아마 이거 재사용 대기 시간을 일 분으로 늘리지 않을까 싶긴 하거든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이 재사용 대기 시간을 일 분으로 일단 늘려야 돼요, 최소. 이 오른쪽 아래에 있는 이건 일단 늘려야 되고, 공속 증가도 좀 줄이고, 재사용 대기 시간도 좀 줄이고, 어, 내가 볼 땐 다 줄여야 돼.
쉬지 말고 움직여라.
당당히 본다 그러라고? 아, 내가 그거는 봤어. 어떤 분 방제를 센스를 지리게 짓더라고. 방제가 뭐냐면은 어, 브론즈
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오 천하개 상위 영 점 일 퍼센트 뭐 방송 약간 뭐 이런 식으로 적어놨더라고. 그래서 봤더니 엠엠알이 삼백이야. 와, 나 깜짝 놀랐잖아, 진짜. 장명 센스가 그냥 오죠. 천상계도 아니고 뭐, 뭐 천하개래, 천하개.
그럴 만한 용기가 없어 보이는.
깜짝 놀랐어. 그래서 봤더니 엠엠알이 삼백이야. 와, Q도 안 잡힌대. 와, 나 깜짝 놀랐어. 진짜 깜짝 놀랐어. 그러니까 이게 챌린저가 Q가 안 잡히는 게 아니라 브론즈 오도 Q가 안 잡히는구나 라는 거를 며칠 전에 알았어. 어. 깜짝 놀랐어, 진짜. 똑같은 애들만 만날 거 아니야, 거기도.
어디 덤벼보시지.
원래 확실히 방, 방제가 장명 센스가 중요하긴 해. 아, 엠엠알 마이너스가 어떻게 있어?
싸늘한 기분을 선사하마.
아. 야, 근데 브론즈, 나는 솔직히 브론즈 오 할래, 실버 골드 할래? 그럼 난 브론즈 오 할 것 같아. 어. 얼마나 메리트 있냐. 아무나 못 가잖아.
그 정 날 노련하게 하겠다.
난 둘 중에 하나 고르라 그러면 브론즈 오 할 거야.
퍼스트 블러드.
가자. 박아. 맞아? 맞네.
두 발 정도로 끝내주지.
아, 근데 캐틀 박았어도 잡았는데. 인벤 사건은 모르는데 그건 하지, 그 채팅 치지 마세요. 그, 그 채금합니다.
숨어도 소용없다.
솔직히 잘 모르는데 <coughs> 어그로가 너무 끌려. 그러니까 방금 같은 경우에는 얘네가 너무 때리는 거에 침취해가지고 알리사 이렙 찍히는 거 몰랐을 거야.
더 필요하겠군.
빨리 스킬 좀 써봐. 나 집 가야 되는데 뭐해. 이럴 때 서포터분들 스킬 써야 돼. 그렇지. 잘했어. 방송 듣고 있나 보네. 아주 나이스.
과거는 환영일 뿐.
요즘 브라움? 브라움, 브라움 괜찮지. 그리고 애초에 모란검이 왜 좋냐면은 모란검이 싸진 것도 있잖아. 모란검이 싸지고 루시안이 버프를 먹은, 이제 간접적으로 버프 먹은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모란검이거든. 이 싸진 게 은근 커. 별거 아닌 것 같으면서도.
그 정도 날 노련하게 하겠다.
거의 일 킬값이라서 싸진 게. 그리고 킬각도 잘 나와. 어.
과거는 환영일.
칼리스타는 조금만 더 버프 시켜주면 나올 것 같은데 조금 아쉬워.
아군이 당했습니다.
에이피 카이사는 네, 제가 볼 때는 아예 쓸만한 것 같아.
냉기가 느껴지.
서포터는 일 tier라는 거는 딱히 없어. 서포터 일 tier는 딱히 없고 그냥 약간 조합 따라 그냥 픽 따라 하는 느낌이지 일 tier는 딱히 없어.
그럴 만한 용기가 없어 보이네.
아, 경험치 뺏어 먹는다. 아, 기분 너무 나쁜데? 아, 가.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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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놈.
한 두 발 정도로 끝내주지.
맞냐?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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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그러니까 서포터가 뭐가 좋냐고 물어보, 뭐 봤잖아요. 근데 뭐가 안 좋냐고 물어보는 게 더 빠를 것 같아.
끝이다.
요즘에는 워낙 다 나와가지고 안 좋은 게 있나 싶을 정도인데? 아, 자꾸 잔나한테 박네? 캐틀한테 박아야 되는데. 소나는 안 좋은 게 아니라 안 쓰는 거예요. 네.
적을
아씨, 뭐야, 언제 왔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괜찮아, 나 킬 먹어서 괜찮, 나쁘지 않아. 콩콩님 어서오세요. 트리? 트리는 내가 볼 때는 치명타 원딜들이 이거 폭풍갈퀴 먼저 가는 템트리 나올 것 같긴 하거든? 근데 제가 아직 저걸 못 해봐서 해보고 알려줄게요, 다른 거는. 방금은, <clears throat> 방금은 이, 그 이더블유가 아니라 W에 W. W, E, 그러니까 이더블유 쓰면은 좀 느려. 그러니까 더블유를 써야 날아가면서 맞추면 이속 늘어나거든? 그러니까 원래 이더블유가 아니라 숨었을 때 따라갈 때는 W 써요, W. 서포 쏘나? 선픽은 좀 힘들겠지. 아무래도 쓰레쉬, 블리츠, 레오나 같은 거 나오면 힘드니까. 근데 뭐 예를 들면 잔나 상대로 소나는 괜찮을 것 같은데? 예를 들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렇게 돌아다녀. 좀 오지. 아싸. 내가 킬 먹겠다 이거. 어디 갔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잠깐만, 어디 갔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뭐야, 와드를 두 개 박았는데? 뭐지? 아, 나랑 나 죽이려고 숨어 있었구나.
두 발 정도로 끝내주지.
그 정도로 날 놀라게 하겠다.
루시안 티어 올라간 거는 전체적이야. 직공 버프 먹었지, 몰락 버프 먹었지, 잠깐만. 정수 버프 먹었지,
그럴 만한 용기.
다른 원딜 상대적으로 너프 당했지, 막 원딜들 막 너프 엄청 많이 당했잖아. 보자 여기서.
냉기가 느껴진다.
그리고 이, 이, 이 빛의 망토 있잖아. 이것도 은근 개꿀이야. 궁극기 쓰면서 따라가면 거의 킬각 나오거든? 가자.
썩은
킬 먹어야 돼.
처치했습니다.
막타 잘 먹어야 돼, 이런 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쉬지 말고 움직여라.
그리고 루시안이 진짜 셀 타이밍이 언제냐면 몰락 건막 딱 나왔을 때랑 몰락이랑 정수 나왔을 때 다 세. 그러니까 하나 나올 때부터 그냥 이제부터 계속 킬각이야.
일단 처치해주마.
폭풍갈키는 제 생각에는 케이틀린이나 트리스타나 징크스 이런 애들이 갈 수 있거든요? 근데 제가 해보지는 않아서 좀 기다리세요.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심각한 척하지 마라.
아마 루시안은 루시안이 너프 먹기엔 좀 애매하거든? 솔직히 이제 관짝에서 나왔는데 나오자마자 나는 드러내, 들여보낼 거라고는 생각은 안 하거든? 내 생각에는 루시안의 스킨 하나 나오고 한 한 달 정도 더 꿀 빨다가 너프 시켜야 딱 괜찮을 것 같아.
썩은 시체
어. 이제 슬슬 튀어나오는데 벌써 보내면 안 돼. 어. 스킨 하나 더 뽑고 좀 뽕 뽑고 너프 시키자. <clears throat>
싸늘한 아마
정수랑 칠흑 차이요? 그거는 좀 너무 심한데? 정수랑 칠흑은 하늘과 땅 차이인데? 정수가 너무 좋게 바뀌어가지고, 그러니까 사실 제일 큰 버프는 정수야, 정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정신을 못 차려.
루시안이 제일 크게 버프 받은 건 정수야, 정수. 정수가 템 효율이 루시안이랑 너무 잘 맞아. 뭔데 이거?
쉬지 말고 움직여라.
뭐야 얘?
적을 처치했습니다.
실화야 이렇게 잡는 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이 개막장.
더블 킬.
아니 개손해잖아.
<laughs> 야, 너무 상남자들 아니냐? 너무, 너무 상남자잖아.
그것으로 끝이다.
성태가 좀 이상한데? 어. 아니, 그니까 이게 두 마리 토끼 다 잡으려다가 한 마리도 못 잡았어. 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는 부캐예요, 부캐. 제드 다이아 삼.
심각한 척하지 마.
그러니까 그것도 가장 커. 요즘에 루시안 뽑잖아. 그러면은 뭔가 이렇게 딱, 아, 이거 뽑으면 이긴다 약간 이런 느낌이 없어, 픽이.
맹세다.
칼리 룬은 똑같아. 이게 루시안을 뽑으면은 좀 애매해. 아니, 들어가봐, 일로.
두 발 정도로
좀 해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렉사이 여기 땅굴에 들어온 것 같은데? 어, 왔네?
적에게
역시 여- 원래 이게 나쁜 기운은 항상 들어맞아. 항상, 항상 보면은 말하면 있더라고. 어. 아, 이게, 이게 참 내 의문이야. 보면은 그게 있어. 아, 이거 한 라인만 더 먹으면은 뭔가 올 것 같은데? 하면 와. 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 정도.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방금 예시를 들어준 거야. 무슨 예시를 들어줬냐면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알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알겠죠? 나는 안 좋은 예를 설명해 준 거야. 자기가 알면은 빼야 된다.
그럴 용기가 없어 보이는
근데 안 먹고 집 가면 딴 데 있다고? 어, 그것도 맞아. 근데 나쁘지 않아. 원래 이렇게 하면서 하면서 느끼면 돼. 아, 이때는 오는구나. 이때는 진짜 왔구나.
썩은 시체 냄새군.
아, 미안. 아, 야, 잠깐만. 잠깐만. 쟤도 어딨어?
두 발 정도로 끝내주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맞으면서 타워를 깨네? 친구 상남자야. 이거 먹어줘야 돼. 이거 먹어주면 여러분 이거 알아요? 이거 마나 주는 거 알아요? 바위게 먹으면?
이미 죽은 목숨이다.
몰랐죠? 이거 모르는 사람 많을걸? 지금 마나가 이백삼십이잖아. 이거 먹으면 마나 되게 많이 차. 라이너가 먹어주면은 이거 개꿀이야, 개꿀. 이거 모르는 사람 많을걸? 그러니까 아는 사람도 있는데 이거 생각보다 모르는 사람 많을 거야.
그 정도로 날 놀라게 하겠다.
그러니까 라인전 하다가 저거 먹어, 먹어주면 좋아. 돈도 많이 줘, 저거.
그럴 만한 용기가 없어 보이는군.
저거 먹으려면 정글러가 백핑 찍는다고. 음... <coughs> 그럼 좀 애매한데? 그럼 뭐 아니야. 근데 솔직히 막말로 먹고 캐리하면 되지.
심각한 척하지 마라.
어. 먹고 캐리하면 되지. 내 루시안 눈은 무조건 직공이에요, 무조건. 아, 근데 이거 네크로맨서 괴물 이거 좀 무서운데?
죽음은 그것으로 끝이다.
스킬 빠지고 가야지. 그렇지. 아, 근데 이거. 오케이.
과거는
사이즈 너무 안 좋은데? 다 죽었다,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날라오냐, 설마 나한테? 아, 진짜 봤죠? 방금 제 꼬리로 살랑살랑 흔들어가지고 두 명 유혹한 거.
서늘한 죽음을 선사하마.
원래 미인계라 그러죠. 이걸 돼지개라 그러거든? 아, 나 죽을 뻔했네.
냉기가 느껴지는
<laughs> 비계, 비계 너무, 너무 좋은데? 아, 막타 한 번만 치자. 아, 다 먹어! 얼마야, 이거? 사백 원만 벌자. 마나 관리, 마나 관리는 정수 뜨면 괜찮아.
쉬지 말고 움직여라.
자, 이제 시작이야. 여러분, 유알에프, 유알에프 모드 알죠? 이제부터는 루시안 유알에프 모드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때부터 진짜 본격적인 시작이야. 아, 요망한 토끼님 팬가 감사합니다.
썩은 시체 냄새군.
자, 이제 시작이야. 내 꿈을.
한 두 발 정도로 끝내주지.
아, 근데 제드한테는 질 것 같은데? 신발을 이걸 신어가지고. 루시안 top이나 미드도 좋아. 광전사는 아이오니안을 왜 사? 아이오니안 살 필요가 없어. 아이오니아 사면은 부실골이야.
구더기밥이 될 주제에 입만 살아있군.
뭐지? 나 왜 핑 찍었지? 아, 근데 렉사이한테도 지겠는데?
피할 수 있으면 피해보시지.
야, 하지마. 내 것도 남겨놔. 자기들끼리 다 먹네?
이쯤에서 끝내보시지.
네, 돌아온다. 와라. 아무도 안 따라왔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지금 여러분 스킬쿨 돌아가는 거 보여? 계속 돌아가는 거? 아, 이게 좀 때려야 되는데 우리 팀 너무 잘하네.
냉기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럴 만한 용기가 없어 보이는군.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땅굴 괴물 소리 나는데?
심각한 척하지 마라.
근데 여러분 그건 있어. 그냥 자기, 자기가 낮은 티어라고 생각하잖아. 그럼 그냥 힐 들어.
서늘한 죽음을 선사하마.
그 낮은 티어의 기준이 뭐냐고 이제 물어보겠지? 자기가 텔을 들었을 때 열 판 중에 다섯 판 이상 애들이 뭐라 하잖아. 그럼 그건 낮은 티어야. 어. 그럼 안 들면 돼.
과거는 환영일 뿐.
그러니까 정확한 기준은 없는데 그냥, 아니 그러니까 막말로 내가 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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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뭔가 기분 나쁘잖아. 근데 이제 스스로 아는 거지.
그저
자기가 자기가 알아야. 어? 그러니까 한두 판 해서 하지 말고 여러 판 해봐야 되니까. 한두 판은 뭐, 뭐 멘탈이 좋을 수도 있고 팀원들이 연승을 많이 할 수도 있잖아. 더군다나 아니면은 뭐 팀원들이 연패를 많이 했거나.
죽음 그것으로
근데 대략 그러니까 꼭 열 판이 아니어도 돼. 자기가 느끼기에 어이씨 우리 나는 애들이 자꾸 뭐라 하네? 어, 그러면 안 들면 돼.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간단하죠.
쉬지 말고 움직여라.
아, 스킬 좀 돌려보자. 와봐. 풀 돌아가는 거 보여요? 풀 돌아가는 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게 지금 쿨감이 이십 퍼센트잖아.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불클 만들면은 사십 퍼센트 되면은 스킬 계속 써. 이건 안 좋아, 그냥 빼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존나 세네. 그니까 정수 너프 되기 전에 얼른, 얼른 해야 돼. 정수 캐릭터 무조건 너프 당할 거야 이거. 지금은 이십, 이십 퍼센트여서 살짝 느리거든? 도는 게? 사십 퍼센트 찍잖아. 그럼 진짜 빨라. 정수 뭐가 좋냐면 제가 유튜브에 패치 노트 올려놨거든요. 거기서 한, 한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사이에 보면은 제가 설명해 놨어요. 그거 보시면 돼요. 간 거 아니지? 넘어가서. 나 한 마리만 주라. 됐다, 이제 시작이다. 이제부터 진짜를 볼 수 있어. 이제부터는 진짜야. 그러니까 루시안 구, 이거 정수 살 때 있잖아요. 궁을 그러니까 끝까지 다 맞출 필요 없어. 도중에 그냥 끊어도 돼. 그냥 정수 약탈자, <coughs> 정수 약탈자 용으로 쓴다 생각하면 돼. 아, 근데 쟤드는, 쟤드는 무섭다.
그 정도.
정수 루시안, 예, 성궁, 성궁이 좋아, 성궁. 그냥 궁 바로 박아야 돼. 왜냐면 이 빛의 심판까지 있어가지고 궁 쓰면 이동속도 빨라지잖아. 이동속도 빨라지고 스킬 쿨 계속 돌리면은 따라가면서 계속 때릴 수 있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짜! 다메 다메요! 大好き! 어우, 어우, yes!
마무
어우, 나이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정수 약탈자 뜨면 이렇게 돼. 어. 근데 이거 무조건 너프 당할 거야. 빨리 하세요. 무조건 너프 당할 거야. 지금 당장 해야 돼. 바로, 바로 시작하세요. 다음 템은 이제 공속템이랑 마지막으로는 이제 방템이나 인피 골라서 가면 돼요. 예.